석가모니도 딱 10명, 자기 제자 10명들하고만 이야기했지. 나머지 따라다니면 너가 듣든지 말든지. 다 이 사람들한테 말한 게 아니니까. 자기 10명, 그리고 나중에 자기 나한이 된 사람들, 그 사람들을 상대로.
예.
라즈니시도 마찬가지고 자기 이너서클에 있는 사람들 몇 명만.
예.
그거 나오면 좀 자기도 뭘 하든 뭐 그냥 뭐 아시라면 아, 예, 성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으면 좀 빨가벗고 섹스를 하든지 뭘 하든 해라고 만들어놨더만 처음부터 선생님 저도 그거 배우고 싶어요. 지 욕망을 그 충동. 라즈니시는 해라. 대신에 넌 X 마음속으로. 스승이 하라고 한 그 수행법을 따라 하지 않고 자기가 선택한다는 순간부터 벌써 이 사람은 나는 내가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라고 말한 건데, 내 같으면 뭘 하지만 라즈니시 무슨 저 뭐냐 절대 안 뭐라 했거든. 오, 그대요. 그대 의견을 존중한다. 그렇게 해라. 그 말이 뭐냐. 그대야 이제 넌 끝이다. 네 마음대로 해라. 그 뒤로는 신경 안 쓰는 거지.
예.
아, 라즈니시 정말 오래 모신 제자가 있었는데, 아, 깨달음을 얻었다. 내가 또 책 보니까 알겠더라고. 이때부터 잘렸네. 이 사람 이때부터 잘리면 돼. <laughs> 오래 있으면 뭐해. 이미 딱 책 내용이 딱 잘렸는데. 라즈니시 이전에 깨달음 못했던 러시아 조지아 출신의 사람 구제프, 아르메니아가 아제르바이잔 하여튼 뭐 그 제자 아무도 없잖아. 한 달 하나도 안 뒀으니까. 왜? 그분의 기행을 다 감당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. 사람들이 엄청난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었으니까.
그 라즈니시 선생님 책에 보면은 좀 일화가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보면은.
구제프 책도 있어. 구제프에 대한 책이 있어. 한국에 딱 한 권 번역돼가 있어. 이런 많이 나오는데 그건 뭐 진짜 재밌는 일화는 별로 없고 얼마나 황당한 거 많은데. 그거 아니라도 뭐 그런 깨달은 스승 중에 황당하게 하는 거 많은데. 내가 아는 유명한 사람 한 명, 그 선생님은 자기한테 배우러 왔는데 채식주의자라. 그 사람이 자기는 딱 보니까 부부가 왔는데 자기는 자랑하는 거지.
예.
선생 앞에 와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수행을 해갖고 사실은 막 이렇게 하고 저희들은 채식만 합니다. 저희는 이렇게 이래가지고 그 자랑이라 자랑질하고 있는 거야. 나 이래 했습니다. 채식을 하고 아침마다 명상을 하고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선사업도 하고 항상 자비심을 갖고 잘하고 있습니다. 이게 선생님께 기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딱 말하는 데서 에고 다 보이지. 그래서 뭐랄게, 오늘부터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빨간 레어 소고기 빨간 레어로 스테이크하고 위스키 한 잔씩만, 술도 절대 안 마시는 사람인데
음,
커피도 이런 건 안 술 아무것도 안 오로지 자기들은 다 기도하고 명상하고 풀만 먹는 사람인데, 오늘부터 스테이크 먹고 위스키하고 스테이크 먹고 커피 마시고. 아니 선생님 제가 채식 다 필요 없고 마시고 해. 결과는 나갔지 당연히. 왜? 아, 저 사람은 가짜다, 엉터리다, 사입이다. 수행하는데 고기 먹으라고, 술 마시라고, 커피 마시라고. 아, 저 선생님 사입이다. 아, 큰일 날 뻔, 속을 뻔했다. 아, 큰일 날 뻔했다. 역시 아직까지 우리는 복이 있어. 그리고 우리가 역시 아직은 고등 공부를 많이 해서 이게 판단이 안 됐어. 술 먹고 고기 먹으면 사입인가? 그 누가 만들어? 저희 기준이지.
예, 저희가 그렇게 기준을 잡은 것 같습니다. 그 이야기를 통해서 에고를 이렇게 시험을 해보려는, 그러니까 자기 자랑을 하지 않았습니까?
응?
이게 자기 자랑을 했는데 반대로 이렇게 하라고 이제 한 거는,
응. 나가라는 말이지. 뭘 에고를 실험해.
아, 예, 나가. 아, 예.
나가라고. 그냥 가라고 조용히.
아, 예.
뭘 에고를 실험할 것까지 뭐 있어. 와서 내 스승 앞에 와가지고 자기 자랑하는 거를, 자랑하는 놈을 아니, 빨리 아직도 이런 모른다니까. 그걸 스승이 몰라서 그걸 테스트한다고?
아, 예.
스승 앞에 와가지고 벌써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라고 자랑 팍 한마디로 부사말로 가오 딱 잡고 저 이런 사람이거든요. 저 가르쳐 주실 거죠? 그냥 가세요. 그 말이죠.
네, 아, 맞습니다. 아,
나 이렇게 판단력이. 에고를 시험한다고? 뭘 시험해? 뭐 고기를 먹어야 시험을 하는 거지. 안 먹을 거 뻔히 알고 있으니까 그런 거 하는 거지.
예.
내가 항상 말했지.
수행의 시작은 출가부터, 출가해서부터 수행을 시작하는 거야. 출가 안 했는데 뭐 수행할 수가 있나? 본인이 메인기 한두 개도 아닌데 어떻게 수행하겠어? 다 저 문제 때문에 다 안 하고 있잖아, 내 주위에도. 나는 늘 말했지만 26살 때 저 결정 내렸고, 그 다음에는 도저히 안 돼가지고 32 다 되면서 아예 접어버렸고.
접어버렸다는 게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런데요.
응?
그러니까 25에 이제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까?
응.
그 다음에
내 뜻을 함께할 여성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여성과 함께하는 삶은 없다고.
예. 아,
혹시나 여성과 함께할 여성이 내 뜻을 이해해줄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없다는 걸 확실히 알았지.
예.
절대 없다. 그런 복은 석가모니에게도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한테도 주어지지 않았고, 예수의 아내는 예수가 깨달은 사람이라는 걸 인지하고 살았던 게 아니니까 그냥 뭐 살았던
예.
거니까. 결혼도 뭐 예수는 그 이후에 한 거고, 숨어 지내면서. 그냥 결혼이라기보다 뭐 아내라기보다 그냥 뭐 여자 그 뭐 자기 생활을 보좌해주고 하는 그런 사람이 필요했던 거니까 사는 거지. 혼자서 못 살기 힘든 세상이었으니까.
예.
그래도 방금 한 질문도 그런 거잖아. 32살 때 내가 했던 거 왜 그래 관심이 많으냐. 다 그런 부분만 관심이 있다니까. 딱 그런 데만 관심이 있잖아.
아, 예.
그게 왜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? 본인이 해놓고도 그 질문이 왜 관심이 있어요? 하나 파고 들어가 볼까요? 왜 그게 관심이 있었어요?
이제 스님이 이제 25살 때 이제 그걸 정리하셨다고 이제 마음 먹었다고 하셨는데 그 이후에는 접었다고 했더니 어떤 걸 접은 건지.
그게 왜 관심이 있냐고.
예,
그게 왜 관심 있냐고. 나는 24살 때 나는 우리 가족들 모아놓고 출가한다고 선언하고 나간 사람인데. 그럼 다 아는 건 뭐 가족들 다 아는 거니까. 근데 왜 그게 관심이 있냐고. 뭘 접었는지가 왜 관심이 있냐고. 알면 똑같이 하게? 그건 아니잖아.
이제 수행을 하기 시작한 거 다음에 접었다는 게 좀, 어, 그 이제 어떤 걸 접은 건지 그냥 그게
아니, 그게 왜 관심이 있냐고. 아니, 뭘 접었다는 게 관심이 있단 말이냐고.
예, 그러니까 그게 몰라서 이제
그게 왜 관심이 있냐고.
아,
뭐가 관심이 있었냐고 그러니까.
예.
물어보잖아, 정확하게 그거.
예, 이제
그 내용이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? 과정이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?
아, 그 내용이 이제 접은 내용이 뭔지.
그럼 접은 내용이 무엇인지라고 물어봐야 되지.
예.
그 수행을 하시는데 수행을 시작하셨다고 하면 제가 알기로는 모든 걸 정리를 하셨다는 뜻인 것 같은데 뭘 또 접으셨다는 걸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. 아,
본인은 뭘 질문할지도 모르잖아.
예.
대부분 다 그래. 그냥 물어보는 거야. 왜 그냥? 아니, 절대 그냥 물어보지 않지. 자기가 관심 있는 건 물어보거든. 그거만 귀에 딱 걸리거든. 뭘 접으신 거지? 뭐 그전에 수행을 시작하긴 했지만 뭐 안 한 게 있나? 빠뜨린 게 있나? 안 한 게 있나? 아니면 수행을 중간에 접었나? 뭐지? 오만 생각이 다 흘러갔겠지. 그러니까 그 생각을 밝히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솔직하게 말을 못하는 거죠.
아, 네.
그걸 말을 하라고. 그걸 솔직하게 말을 해야 정확하게 답을 해주지.
아, 아, 예. 예. 그 접었다는 표현 자체가 이제 뭔가 진행하던 거를 이제 멈췄다라고 이제
멈췄지. 세상의 모든 걸 다, 세상에, 나 그때부터는 직업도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.
예, 그 이제 접었다는 그 단어의 의미를 제가 알고 있는 게 이제 이제 이거를 이제 그만한다, 접었다. 뭘 접은 거지?
그리고 세상 일 안 했잖아. 아무것도 그때부터는.
직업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다니까.
이제 접었다는 건 이제 수행을 하던 건데 이제 이게 수행을 접은 건 아닌데 그럼 뭘 접은 거지? 수행을 계속 하신 건데 이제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. 예. 근데 그래서 어떤 걸 접은 건가?
하필 그게 왜 관심 있냐고. 수행을 접지는 않았을 거야. 그러니까 지금까지 온 거지.
예.
그러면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말하는 데서 앞뒤가 안 맞잖아요. 그러니까 접었다는 말이 한마디로 요즘 속된 표현 팍 꼽혔잖아요, 지금.
예, 맞습니다.
왜 접었다는데 꼽혔을까? 그걸 부정적으로 해석했기 때문에 꼽힌 거죠. 긍정적으로 해서, 뭐 다른 것 때문에 뭔가 다른 상황을 발전하기 위해서 뭘 접으셨구나. 그럼 뭘 접으셨, 어떻게 되셨지? 이렇게 물어봐야 될 거고.
예.
지금 본인은 부정적인 거, 뭔가, 뭘 접으셨지?
예, 맞습니다.
하다 그만뒀나? 멈췄나?
예.
자, A, B 둘 중에 어느 거야? 긍정적인 거, 부정적인 거, 어떤, 왜 부정적인 질문이 나왔어?
부정적인 거. 접었다는 걸 이제 하던 걸 그만뒀다라고 이제 그렇게 좀 부정적으로 좀 인식이 되거든요. 하던 거를 접었다. 시험을 하던 거를 이제 접었다. 그런 의미를
그 부정적인 것에 무엇을 답을 듣고 싶었기 때문에 내 속에서 무슨 답을 듣고 싶었기 때문에 본인 속에서 본인이 듣고 싶은 답이 있었겠지. 궁금했던 거.
그 어떤 그 계기를 통해서 어떤 걸 겪으셨는지 그게 이제 예, 그게 궁금했습니다. 이제 접었다는 이제 경험, 이제 부정적으로 제가 이제 듣긴 했는데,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이제 수행을 해서 이제 출가를 하셨고 접었다는 건 이제 뒤에 말이 이제 수행을 접으신 이건 아닌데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이 왔거든요.
본인은 수행을 해서 시작했다는 걸 깨달았다고 생각해요? 내가?
아니 시작한 건 이제 깨달은 게 아니고 이제 그렇게 한, 예, 시작한 겁니다.
공부를 시작한 거잖아. 그럼 접을 게 많잖아. 사회생활도 기타 등등.
예.
그럼 그렇게 받아들여야지. 그럼 그런 질문을 해야지. 난 말해놨잖아. 내가 언제 했다고 적어놨잖아. 소통 언제 했다고 적어놨잖아.
예, 맞습니다.